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갸, 야생의 갸라도스가 뜬 걸 보고 왔습니다. 바로 클릭. 씨피가 몇 정도 될까요? 와, 천구백에다가 어, 이 정도면은 일단은 얘 아, 아 똥볼. 아, 그래도 갸라도스 잡고 싶은데 어떡하지? 아, 똥볼이라서 나온 거예요. 제발 이번 똥볼 나오지마. 똥볼 나오지마. 아, 또 똥볼. 제발. 둘, 셋. 아! 음파잉 먹어! 내 하이퍼볼조차 거부하는 거냐, 갸라도스? 하나, 둘, 셋, 넷! 야생의 갸라도스를 포획했습니다. 갸라도스가 새로 도감에 등록됩니다. 와, 너무 좋고요. 폭포 오르기, 하이드로 펌프. 와, 게다가 깔끔. 씨피도 깔끔하고요. 아, 근데 아쉬운 게, 아, 얘가 슈리용으로 쓰려면은, 아, 잉어킹. 잠깐만, 가격 얼마야? 만 원? 너무 싸죠? 바로 스페셜 리그. 와, 영린까지! 와, 하이드로 펌프, 폭포 오르기는 갸라도스 평타기 중에 최강. 그리고 하이드로 펌프는 쉴드 뺄 때 거의 좋고요. 그리고 영린은 거의 뭐, 아, 아, 갸라도스 졸업했고요. 아, 갸라도스 아직 졸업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전 이 세상을 떠나 어쩌고 저쩌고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쿠쿠루핑.